안녕하십니까. 한유회의 케이피엘 삼백, 삼백오십사 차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뭐 날짜들이 자꾸 제가 헷갈려 가지고 그랬는데, 아, 뭐 그다지 헷갈린 것도 사실은 없습니다. 작년에 시작해서 이제 지금까지 왔으니까 삼백오십사 차 방송입니다. 아, 그리고 어, 뭐 특별한 게 있어서 박수 방송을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, 아, 지금 국내 사정도 상당히 사실 혼란스럽습니다. 지금 뭐 정치권, 정치, 특히 정치권이, 어, 민주당이, 어, 예전에 그 김대중이나 김영삼이가 야당할 때랑은 완전히 틀린 것 같습니다. 지금 하는 짓거리들이. 이재명이가 당대표가 되고 난 다음부터는 거의 돈 갖고 움직이는 세력들 같습니다. 느낌상. 그래서 야, 저거는 아닌데 싶은데, 그래서 지금, 음, 제가 알기로는 지금 젊은 친구들도 많이 등을 돌린 거, 저부터가 원래 야당인데 저부터가 등을 돌렸습니다. 지금은. 아, 그 사람들 편은 들고 싶지가 않네요. 진짜. 뭐 전과도 뭐 어느 정도 전과가 있어야 되는데, 전과도 뭐 삼 범, 사 범씩이나 자-, 많이 잡범인데 그런 놈을 무슨 뭐, 뭐 당대표로 모시고 한심한 거죠. 그 새끼들은 이제. 그러니까 권력에 눈이 먼 새끼들이죠. 그러니까 민주당 새끼들은. 그리고 야당이라고 좀 까불어대는 놈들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국회 요번에 이게 거의 혁명에 가깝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아, 이번에 음, 국회의원 선거제도도 바꿔야 되고, 이 권력, 어, 권력 구조도 사실은 바꿔야 되지, 어, 바꿔야 되지 않냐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권력 구조도 대통령 중심제는 맞는데, 대통령 중심제로 하려면은 국회의원 제도를 확실하게 변화를 줘야지만이 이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뭐, 야, 여기도 참 사무실도 사무실 같지도 않은 것 같, 지금 참 엉망진창입니다. 지금 모든 게. 아, 그래서 오늘, 어, 한유회의 케이피엘 삼백오십사 차 방송, 삼백오십사 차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뭐 뒤죽박죽, 모든 게 뒤죽박죽입니다. 아, 세상 만사도 그렇고, 국내 현실도 그렇고, 지금 여기 사무실도 그렇고, 지금 같이 일하는 동료는 일본 들어가 있고, 어, 뭐가 하나 딱 아무리가 딱 맞아 떨어진 게 지금 아직까지는 없습니다. 어, 연말이니까 뭐 이십사 년도에는 큰 성과가 있었죠. 이십사 년도에 한국 간병인협회를 인천으로 일산에서 갖고 왔다는 게 큰 성과죠. 일단 갖고 왔으니까, 그리고 여기서 큰 돈은 못 벌었어도 어느 정도 완전히 자리는 잡았다고 저는 본, 봅니다, 지금. 그래서 어, 지금 여기까지만 만족을 하겠습니다. 더 이상 뭐 만족을 했다가는 어, 욕심이 또 과해지면 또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딱 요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십이월 이십사일 어, 삼백오십사 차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